세상에 의인이 있습니까?
전도서 7장 20절 선을 행하고 전혀 죄를 범하지 아니하니 의인은 세상에 없기 때문이로다. 전도서 7장 20절.
그럼 당신은 어떤 사람입니까?
로마서 3장 23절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로마서 3장 23절.
당신은 죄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요한복음 16장 8절 9절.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죄에 대하여라 하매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함이요. 요한복음 16장 8절 9절.
죄는 무엇입니까?
요한일서 3장 4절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라. 요한일서 3장 4절.
선을 행하지 않는 것도 죄가 됩니까?
야고보서 4장 17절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야고보서 4장 17절.
사람에 대한 성경적 입장은 무엇입니까?
로마서 3장 10절 11, 12절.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로마서 3장 10절 11, 12절.
당신은 어떤 사람입니까?
예레미야 17장 9절 10절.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리오마니 나 여호와는 심장을 살피며 폐부를 시험하고 각각 그의 행위와 그의 행실대로 보응하나니. 예레미야 17장 9절 10절.
죄는 어떤 결과를 가져왔습니까?
이사야 59장 2절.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이사야 59장 2절.
죄를 범한 사람은 어디로 들어갑니까?
마태복음 25장 46절. 그들은 영벌에 의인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하시니라. 그들은 영벌에 의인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것이니라. 마태복음 25장 46절.
예수님을 주여 주여라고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갑니까?
마태복음 7장 21절 말씀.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마태복음 7장 21절. 아멘.